비웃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아, 그렇습니다. 지혜의 왕 하면 솔로몬이 생각이 납니다. 솔로몬은요, 그가 그렇게 지혜의 왕이 될 수 있었던 것, 전무후무할 만한 그런 지혜를 가질 수 있었던 것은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타국의 왕들조차도 솔로몬의 지혜를 듣고 싶어서 찾아왔는데요. 그리고 솔로몬은 평생 동안 잠언 삼천 개를 말했고 노래 천오백 편을 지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잠언과 시편은 그 중에 일부에 불과합니다. 뿐만 아니라 성경에 기록된 잠언은요, 그의 아들 르호보암에게 들려준 말씀이에요. 우리는 잠언을 보고 있지만 르호보암은 어떻습니까? 저자 직강으로 잠언을 듣는 거예요. 얼마나 수준하셨어요. 그것도 아들이니까 솔로몬이 얼마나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르호보암을 가르쳤겠습니까? 하지만 르호보암은 그 많은 지혜를 아버지를 통해서 들었지만 저자 직강으로 그 잠언 말씀을 들었지만 지혜롭지 못한 왕이었습니다. 그는 백성들의 소리에 경청하지 못했고요. 그 결과 나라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고 말았습니다. 특히 북이스라엘은 그의 신하인 여로보암이 다스렸는데 온갖 우상을 섬겨 하나님의 마음을 무척이나 괴롭게 한 나라였습니다. 그럼 솔로몬은 어떻습니까? 그는 삼, 잠언 삼천 개를 말했고 시 천오백 개를 지었습니다. 그런데요, 말년에 가서 어떻게, 어떻게 되었습니까? 타락하고 말았어요. 지혜의 왕이라 불리던 그가 하나님 앞에서 가장 어리석은 자가 되어버린 거예요. 여기에서 우리가 진지하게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있지 않겠습니까? 신앙은 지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신앙은 관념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십사 일 다니엘 기도회 강사로 오셨던 장종택 목사님의 말을 빌리자면 신앙은 암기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것을 아는 것이 신앙이 아닙니다. 예배 순서에 맞게 능숙하게 예배를 드리는 것이 신앙이 아니에요. 다니엘이 사자굴에서 살아나고 다윗이 골리앗을 쓰렸다는 것을 아는 것이 신앙이 아닙니다. 그럼 신앙은 무엇입니까? 신앙은 삶입니다. 신앙은 삶이에요. 다니엘 기도회 문화 공연으로 오셨던 소리엘 장혁재 교수님이 어떤 교수님에게 들은 말을 전했습니다. 그 선교사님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한국교회 성도들은 기도는 많이 하는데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데요. 찬양은 뜨겁게 하는데 변화가 나타나지 않는데요. 말씀은 많이 듣는데 삶의 태도가 달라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그 문제가 누구에게 있을까요?
그 문제가 우리 각자에게 있어요. 목사인 저에게 있고 성도인 여러분에게도 있습니다. 그것을 문제라고 인식하지 않거나, 아니 인식은 했지만 실천하지 않은 우리 때문에 대한민국의 총체적인 위기가 온 것입니다. 주술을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한 정부도 문제가 있어요. 하지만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우리 각자가 말씀을 들은 대로 살지 않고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기도했고 감정으로만 찬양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더 이상은 안 됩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라 우리부터 달라져야 돼요. 다른 교회의 성도가 아니라 이 자리에서 예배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먼저 달라져야 됩니다. 자녀가 아니라 부모가 먼저 달라져야 되고 성도가 아니라 목회자가 먼저 달라져야 됩니다. 하나님에 관하여 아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경험하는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신앙은 관념이 아닙니다. 따라합시다. 신앙은 삶입니다. 그렇습니다. 신앙은 삶이에요. 그렇다면 성도인 우리가 삶으로 실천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성도는 은혜로운 언어 생활을 해야 합니다. 성도는 은혜로운 말을 해야 돼요. 여러분, 성도라, 성도란 어떤 뜻입니까? 성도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을 가리킵니다. 여러분은 성도이십니까? 한번 자문해 보세요. 나는 성도인가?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이 있는가? 사도 바울은 이 성도를 다른 말로 표현했습니다. 바로 새 사람이라고 표현했어요. 옛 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은 사람, 그가 바로 성도다라는 거죠. 여러분, 새 사람을 입은 자는요, 새 사람답게 살아야 됩니다. 새 옷을 입었으면 새 옷을 입은 사람답게 새 옷이 더럽히지 않도록 조심조심합니다. 우리가 새 사람을 입었습니다. 그러니 새 사람을 입은 사람답게 살아가야 돼요. 그 중에 가장 두드러진 것이 뭐예요? 말입니다. 언어예요. 바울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거짓을 버리고 참된 것을 말하라고요. 이십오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으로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니라. 아멘. 성도의 언어 생활에서 가장 먼저 달라져야 할 것은요, 거짓을 버리는 거예요. 위선적인 말, 속이는 말을 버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요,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기도 하고, 불이익을 당하기 위해서, 당하지 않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단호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거짓말하지 마. 거짓을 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위기가 닥치더라도, 불이익을 당하더라도 진실만을 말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그렇게 해야 돼요. 우리가 만난 그 누구에게도 우리가 진실을 말해야 됩니다. 그런데요, 우선적으로 우리가 진실을 말해야 할 대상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바로 성도예요. 이십오 절 하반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서로 뭐가 되었어요? 지체가 되었다. 성도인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지체가 되었습니다. 즉, 한 몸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한 몸이 되었기 때문에 서로에게 거짓을 버리고 진실을 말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실을 말할 때 그것은 우리에게 거룩한 습관이 됩니다. 그리고 그 습관은 세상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되는 거예요. 그 일에 저와 여러분이 앞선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거짓을 버리고 선한 말, 참된 말, 진실을 말하는 것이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바로 저와 여러분이 먼저 진실을 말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이들은 욕이 아니면 대화가 안 될 정도로 욕을 달고 살고, 어른들은 음담패설에 깔깔거리며 좋아하는 이 시대에 무엇인지 무엇이 진실인지 가늠하기조차 어려운 이 시대에 우리가 먼저 진실을 말하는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잊지 마세요. 우리는 그리스도로 새 사람을 입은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더러운 말을 하는 습관을 버리고 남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됩니다. 또한 덕을 세우는 데 필요한 말, 선한 말을 함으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죽이는 말이 아니라 살리는 말, 절망케 하는 말이 아니라 일어나게 하는 그 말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모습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성도는요, 사탄에게 절대로 틈을 주지 않도록 분노와 욕심을 다스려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에게 새 사람의 신분에 걸맞은 언어 생활을 하도록 권면한 후에 분을 내어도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 것을 명령했습니다. 혹시 이 중에 오늘 아침에 다퉈서 지금 분이 쌓여있는 분 계십니까? 성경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언제까지요? 해가 지기 전에 풀어야 돼요. 그 다음 날까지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럴 것은 죄예요. 사람이 분을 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분을 통하여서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린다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분노는요, 마귀에게 틈을 줄 수 있는 요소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마귀로 하여금 틈을 얻지 못하도록 분을 내지 말라고 말하, 말하고 있는데요. 이십칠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 아멘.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 틈 타지 못하게 하래요. 틈이란 조금 벌어진 공간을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그 정도 가지고 뭐가 대수롭지 않냐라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지만, 그런데 원문을, 원문에서 이 틈이라고 번역된 토보는요, 장소 혹은 구역을 가리키는 장소를 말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마귀가 우리 안에 겉보기에는 틈새처럼 조금해 보이지만 그 마음 가운데, 우리의 심령 가운데 꽤나 넓은 자리를 차지하고 마치 주인 행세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마귀로 하여금 틈을 타지 못하도록 해야 됩니다. 우리가 분을 품고 남의 것을 욕심내고 도둑질하는 행위가 마귀에게 자리를 내어주는 그러한 빌미를 제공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사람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니, 우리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시대 사람들은요, 불만과 분노를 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 나라를 분노의 나라라고 말하기도 해요. 분노로 인한 살인, 분노로 인한 방화, 폭력 등이 얼마나 난무한지 모릅니다. 이렇듯 마음의 분노를 품으면 인격과 인간 관계가 병들게 돼요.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에게도 큰 손실을 끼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분노가 심령에 우리 마음 가운데 자리 잡지 못하도록 해야 됩니다. 부부 사이에 있는 앙금, 가족에 대한 서운함, 공동체 안에서 특정인에 대한 불편한 마음을 속히 해결하고 화목하는 우리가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타인을 자신에게 맞추려고 하지 마세요. 타인을 나에게 맞추는 것이 아니라 타인을 위하고 섬기며 배려하는 것이 성도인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왜요? 그가 예수님이거든요. 누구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께 하듯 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소자에게 한 것이 바로 나에게 한 것이라고, 예수님께 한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지금 내 옆에 있는 자가 바로 예수님이고 예수님을 사랑하듯 사랑하고 예수님께 말하듯 말해야 됩니다.
성도 여러분, 남을 이용하는 자가 아니라 남을 이롭게 하는 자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단순히 윤리적인 교훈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우리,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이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친히 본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한 나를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남을 위해 살아가야 됩니다. 남편은 아내를 위해서 살아가야 되고 아내는 남편을 위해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웃들, 우리는 그 이웃을 위해 살아가야 할 의무가 있고 살아가야 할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본능적으로 나를 먼저 생각할 수 있지만, 하지만 성도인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내가 아닌 남을 먼저 배려하고 남을 먼저 생각하고 남의 마음을 먼저 헤아릴 수 아는 영적으로 민감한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요, 성도는 성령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사랑하고 용서해야 합니다. 함께 따라, 따라할까요? 성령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사랑하고 용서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삼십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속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근심은요, 구원 문제로 인한 것이 아닙니다. 물론 성령님께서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 아직 구원의 자리에 나오지 못한 영혼들 때문에 너무나 큰 근심 가운데 있으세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여기에서 말하는 근심은요, 구원 문제로 인한 근심이 아니라 인침받은 성도들이, 즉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도들이 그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하기 때문에 받는 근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누가 근심하신다고요? 성령께서 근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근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 성도들이 성령님을 근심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버려야 할 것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동시에 하나님의 본을 따라서 서로에게 보여야 할, 본을 보여야 할 자세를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성령님을 근심시키지 않기 위해서 성도들이 버려야 할 것이 무엇인지 삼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모든 악독과, 삼십일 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훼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아멘. 여러분, 악독, 노함, 분냄, 떠드는 것, 훼방하는 것, 악의. 자, 이것은요, 성도인 우리가 어떻게 하는 거라고요? 버리는 것입니다.
버리는 거예요. 혹시 이 가운데서, 이 가운데서 아직 버리지 못하고 있는 요소가 있다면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며 기도해야 됩니다. 악독이나 노함이나 분냄이나 떠드는 것, 훼방하는 것, 모든 악이, 그런 모든 것들이 바로 우리의 영혼을 피폐하게 만들고 하나님과 우리와 사이를 가로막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모든 것들을 버려야 됩니다. 이러한 것들은요, 우리에게 유익하지 않고 성령님을 근심시켜 드리는 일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것들을 버리기가 쉽습니까? 쉽나요? 쉽지 않습니다. 정말 어려운 일이 바로 이러한 것들을 버리는 일이에요. 그래서 성도인 우리가 하는 것이 있어요. 뭐예요? 기도예요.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지 않고 내가 결단하고 내가 버리려고 하는 것은요, 세상 사람이나 성도나 차이가 없는 거예요. 성도로서의 특권은요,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 있는 특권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것들을 버리기 힘들다고 포기하지 마시고요, 이것들을 버리기 위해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러한 것들은요, 죄의 문제예요. 죄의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지 않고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버릴 수 있고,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서로에게 보여야 할 자세는 무엇일까요? 삼십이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서로 인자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아멘. 이 말씀에 보면 중요한 구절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같이 하라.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용서하셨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죄를 사하셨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어떻게 하라고요? 그것을 우리가 용서받은 것처럼 용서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사랑받은 것처럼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받을 자격이 하나 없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 우주보다 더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어떤 다니엘 기도의 강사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온 우주의 갤럭시가 최소 백오십억, 백오십억 개에서 삼천억 개가 있다고요. 그 광대함이 얼마나 어마어마한지는 도저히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또 놀라운 사랑을 받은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라는 거예요.
아멘.
마치 온 우주에 나 한 사람밖에 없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형제뿐만 아니라 사랑이 필요한 사회적인 약자와 가난한 자에게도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여줘야 됩니다.
아멘.
또한 원수였던 우리가 하나님께 용서함 받은 것처럼 우리 역시 다른 사람을 포용하고 용서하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를 입었으니 이제는 우리가 바로 사랑과 은혜의 통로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그러한 삶이 성령님을 근심시켜드리지 않는 삶인 것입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따라합시다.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렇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이에요.
나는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 그리스도와 내가 하나 되었다라는 사람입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가 내 안에 머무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에요.
아멘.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행하신 일들이 이제는 우리 시대에 바로 우리를 통해서 이 지역과 가정에 그리고 나라와 열방 가운데 흘러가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더 이상 성령님을 근심시켜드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분노함을 행해서, 악독을 행해서 남에게 상처를 주고 악한 말을 함으로 인해서 성령님을 근심시켜드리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며 하나님을 진심으로 삶으로 사랑을 보여주는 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더 이상 말로만 사랑한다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이것은 너무나 많이 우리가 듣고 어, 너무나 많이 우리가 고백하고 결단했습니다. 그렇지만 결단과 고백만으로는 도저히 우리도 변하지 않고 이 세상도 변하지 않습니다. 삶으로 사랑을 보여줘야 됩니다. 더 이상 말로 남에게 상처를 주지 말아야 되고, 더 이상 우리의 생각으로 악한 생각을 품지 말아야 되고, 더 이상 내 사랑하는 가족에게, 내 사랑하는 성도에게 분을 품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사랑하고 용서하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은 관념이 아니라 삶입니다.
아멘.
신앙은 암기가 아니라 생활하는 것입니다. 신앙과 삶이 일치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성령님의 성령님을 근심시켜드리지 않고 풍성한 삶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새 사람을 입은 자는 새 사람답게 살아야 됩니다. 예배당에서뿐만 아니라 예배당 밖에서도, 엘리베이터 안에서도, 자동차 안에서도, 직장 안에서도 우리가 처하는 모든 곳에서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 모습을 통해서 너무나 소란스럽고 수많은 사람들이 시위하는 이 어지러운 이 세상 가운데 기도하는 한 사람을 통해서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통하여서 이